이천이십오 년 결혼 발표한 여자 연예인 구 인. 일. 배우 조혜원, 배우 이장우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결혼. 오랜 연인으로 팬들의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. 이. 개그우먼 김지민, 개그맨 김준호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결혼. 유쾌한 커플로 화제를 모았습니다. 삼. 가수 에일리, 방송인 최시훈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결혼. 바쁜 와중에도 변치 않는 사랑을 지켜왔습니다. 사. 배우 남보라, 비연예인과 이천이십오 년 오월 결혼. 오. 티아라 효민, 비연예인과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결혼. 육. 가수 윤하, 유튜버 과학쿠키와 이천이십오 년 삼월 결혼. 공통의 관심사로 특별한 인연을 이어갔습니다. 칠. 코요태 신지, 가수 문원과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결혼. 우정에서 사랑으로 발전. 팔. 걸스데이 미나, 배우 온주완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결혼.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한 커플입니다. 구. 가수 은가은, 가수 박현호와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결혼. 음악으로 맺어진 인연이 사랑으로 꽃피웠습니다.